일단 인생의 가장 깊숙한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성공은 운입니다. 정말입니다. 성공은 운입니다. 지금까지 성공을 거뒀던 사람들을 보면 그 자신이 거, 어, 행했던 어떤 노력이나 이런 것들도 있지만 운은 정말로 강력한 오브젝트입니다. 그걸 여러분들이 얻을 운이 있는지, 운을 얻을 운이 여러분들이 있는지에 대해서는 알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의 인생을 내가 만일 운이 통한다면 이란 기준으로 설계해서는 안 됩니다. 안 됐을 경우에와 됐을 때 두 가지를 다 설계해야 됩니다. 그래야만 지지 않는 싸움이 됩니다. 노력을 하면 운도 만들어지는 것이다. 아닙니다. 운은 안 만들어집니다. 그러니까 인생의 비밀이라니까요. 이게 왜 인생의 비밀이냐? 그런 얘기 들어보셨습니까? 어, 예쁜 여자 보면 질린다는 말? 예쁜 여자 보면 질린다는 말은 못생긴 여자가 자살하는 걸 막기 위해서 만든 말이라고 합니다. 여러분들이 듣고 있는 많은 잠언과 좋은 지식들은 아까 말씀드렸던 이십일 세기를 살고 있는 소중한 개인 한 명 한 명인 여러분들을 위한 얘기들이 아니고 인류라는 집단 전체를 통치하기에 편한 이야기들을 만들어낸 다음에 그걸 여러분들 한 명 한 명한테 얘기해서 여러분들은 거기에 세뇌가 된 겁니다. 하지만 자기 자신이 인류의 미래도 중요하지만 나 자신도 행복하고 싶다라고 생각한다면 그 정도의 사기는 꿰뚫을 나이들이 됐어요. 몽땅 운이라는 거예요, 성공은. 그리고 예를 들어 이십 대 때 빛나는 성과를 거뒀던 과학자들, 아인슈타인이나 이런 사람들도 팔십 세 될 때까지 뻘짓을 한 경우도 많습니다. 창조성이나 이런 능력들은 일부 시기에만 존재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우리가 생각한 건 매우 달라요. 단지 여러분들은 운이 여러분들에게 떨어졌을 때 그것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이 될 수 있을 뿐입니다. 그런데 그 그릇으로 나를 디자인하고 나는 좀 더 넓은 운을 캐치하고 싶어서 널대대한 그릇이 되고 싶었고, 아니면 나는 깊숙한 뭔가에 이르기 위해서 긴 깊숙한 깊이가 있는 그릇이 되고 싶었는데, 그런데 운이 담기지 않았어. 그걸로 끝났어요. 그럼 뭐죠? 여러분 박물관 가시면 청자 상감 운학 문매병이라고 있는데 국보, 그거 시가로 천억쯤 넘을 거예요. 그 안에 누가 뭐 넣는 거 보셨어요? 그릇 자체만으로도 충분히 예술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건 우리가 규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안에 운을 담지 못했다고 하더라도 나 자신이 누구냐라는 것을 설명하는 데는 아무런 어려움이 없을 것이라는 것입니다.